안녕하세요. 대한산업보건협회 본부의 건강진단팀 한찬영 팀장입니다. 국산 백신이 에스케이하고 녹십자, 그리고 수입 백신인 지에스케이 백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, 물론이죠. 에스케이하고 녹십자하고 지에스케이 백신은 우리 국내 점유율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? <laughs> 그건 아니고요. 협회에서 접종하는 백신은 모두 다가고요. 자산운용팀 가셔서 계약서 열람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독감 백신은 콜드체인, 즉 유통 과정이 냉장 상태로 돼서 운반되어야 되는데, 근데 이번 사건은 콜드체인 시스템이 일부가 이제 끊긴 사건입니다. 그래서 유통 과정의 실수라고 볼 수 있죠. 아이, 절대 아니고요. 협회에서 접종되는 그 백신은 콜드체인 시스템을 철저히 지켜서 냉장 상태로 운반된 제품들입니다. 대한산업보건협회의 존재 이유가 근로자와 지역 주민들의 건강보호 증진을 위한 게 있고요. 나아가서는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최소한의 이익만 남기고 많은 분들에게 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저렴하게 저희가 접종해 드리고 있습니다. 아, 물론 있죠. 뭐 같은 백신이면 뭐 비싸게 받으면 되겠죠. 네.